네, 이번 영상에서 이어서 어, suspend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참고로 coroutine 코드가 life cycle scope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자, build Gradle에 자, 요거 안드로이드 어, lifecycle runtime 케이티엑스 요 라이브러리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없으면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suspend 함수. 자, 일반 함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이렇게 일반 함수인데, 자, 일반 함수고 여기에서 이제 return 뭐 hello, 자, 이런 함수가 있다고 치고요. 이 함수가 오랫동안 이제 동작을 한다라고 한다면 뭐 이렇게 delay 삼천 정도 쓰려면, 자, 여기 보시면 빨간불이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delay는 자, suspend 키워드가 붙어 있는 함수예요. suspend는 정지라는 뜻이고 정지 함수라고 한국어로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지 함수가 뭐냐 하면, 자, 쉽게 말하면 coroutine에서 실행을 하는 함수라고 보시면 되고, 정지 함수는 정지 함수 내에서만 또 실행이 가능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하면 여기에서 삼 초 동안 정지해 있고 그 다음에 이 라인으로 더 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럼 이 myfunc이라는 함수를 여기서 실행을 하고 싶으면 안 되겠죠. 왜냐면은 suspend가 붙어 있는 정지 함수니까 suspend 함수는 coroutine에서 실행을 하거나 suspend가 붙어 있는 함수에서 실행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 onCreate가 suspend라면 이게 이제 빨간불 안 나지만 onCreate는 suspend일 수가 없거든요. 어, 애초에 suspend인 놈이 아니고요. 그래서 life cycle scope를 사용해서 launch 여기 안에서 실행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실행이 되는 거고, 자, 서, suspend 함수 안에서는 다른 suspend 함수를 또 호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호출하는 건 가능합니다. 그래서 suspend 함수 사용을 하면 명시적으로 이거는 어, 비동기로 실행할 함수다 라는 거를 명시하는 거고, 이런 애들은 결국에는 coroutine에서 실행을 할 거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coroutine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백그라운드와 UI thread를 넘나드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래 걸리는 처리는 이렇게 suspend로 만들고 coroutine에서 실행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